오늘은 고립은둔 청년 도예활동을 하러 복지관에 가는 길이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문이 열렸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최근에 명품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 하지만 현실은 개백수. 내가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 직접 명품을 만드는 것뿐이다. 그렇다. 오늘 나는 장인이 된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만들 거는 앞접시 만들기하고 찻잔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볼 건데요.
세계적인 하이엔드 브랜드를 넘어서 오직 나만을 위한 컬렉션을 만들어 보려 한다. 오늘의 목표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오직 나만의 루이비통 토스트 에디션. 하지만 내 야심은 오래가지 못했다. 선생님이 다가와 무심한 손길로 내 모든 흔적을 지워버렸다. 그렇게 내 루이비통 식빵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나는 그 순간 깨달았다. 내 인생은 늘 누군가의 손길에 의해 쉽게 망가진다는 것을. 하지만 나는 포기하지 않았다. 선생님의 손길에 의해 루이비통은 지워졌지만 나의 의지는 지워지지 않았다. 꿋꿋하게 다시 흙을 빚기 시작했다. 언젠간 내가 결혼을 하게 된다면 이 접시는 내 혼수를 대신할 물건이 될 것이다. 그렇게 나만의 루이비통 그릇이 완성됐다. 남들이 보면 그저 찌그러진 앞접시일 뿐이지만 내 눈에는 결혼 혼수 세트를 대신한 세계적인 하이엔드 작품이었다. 명품 그릇까지 완성했으니 이제는 옷 차례다. 장소는 동묘 구제시장. 세상 모든 브랜드가 뒤섞이고 오천 원이면 구찌, 만 원이면 샤넬을 만날 수 있는 곳. 내 지갑 사정에도 딱 맞는 진정한 하이패션의 성지다. 시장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띈 건 다름 아닌 롤렉스였다.
이런 거는 이거
이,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이십만 원이요?
이게 뭔데요?
여기 되게 좋은 건데? <laughs>
롤렉스네. 이런 게 이십만 원이면 걷어다.
그니까요.
사요.
네?
사시라고 남자 거잖아 다. 어, 괜찮네. 이거 롤렉스 사면 되겠다. 이거 사요. 아, 이거 우리 아들이 뭐, 뭐, 뭐 그러는데 뭐 천만 원 막 그런다는데. 이러면 아이고 좀 저기 하더라도 그냥 끼고 다니면 좋잖아.
네, 맞아요.
그죠?
옆에 있던 손님 한 명이 다가와 내 마음을 흔들기 위해 바람잡이 역할을 자처했다. 햇빛 아래 반짝이는 롤렉스 이십만 원이라는 달콤한 유혹. 그러나 나는 쉽게 넘어가지 않았다. 나는 유혹을 뿌리치고 담담하게 자리를 떠났다. 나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시장 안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그 순간 눈앞에 익숙한 반짝임이 나타났다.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이요? 바로 아까 놓쳤던 롤렉스와 똑같이 생긴 시계였다. 가격은 단돈 삼만 오천 원.
어, 진짜 이쁘다.
한 만 봐도 되나요 혹시? 순간 멈춰있던 나의 심장이 요동치기 시작했다. 그런데 시계를 자세히 들여다보니
롤텍스.
롤렉스가 아니라 로텍스다. 순간 나는 당황했다.
알오티
하마터면 진짜로 이 로텍스를 주머니에 넣고 걸어나갈 뻔했다.
로텍스? 아니, 여기 동묘에 있는 시계가 전부 다 롤렉스 같이 생겼어.
동묘는 온통 롤렉스처럼 생긴 시계들로 가득했다. 심지어 자전거 가게에서도 팔고 있었다.
어, 시- 어, 구찌 티셔츠.
골목을 걷다가 귀여운 구찌 맨투맨이 내 눈을 사로잡았다.
네, 저 혹시 구찌 저거는 사십구만 원인가요? 칠만 원이요?
도라에몽이 활짝 웃고 있는 디자인에 나는 순간 마음을 뺏겨버렸다.
잠깐만, 이거는 무스너클인데?
마치 작은 동묘에 있는 편집샵에 들어온 기분이었다. 이렇게 싸게 파는 명품들을 보고 있자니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세상 사람들이 나를 상대로 몰래카메라를 하는 게 아닐까? 사실은 다들 명품은 동묘에서 사고 있는 게 아닐까?
와, 옷이 다 이쁘네요 진짜. 와, 롤렉스에다가 톰브라운 뭐 이런 거 조금 몇 개 사면은 동묘에서 백만 원 금방 깨지겠는데? 하, 이 동묘에서는 너도 나도 명품이야. 나만 명품이 없어. 어떻게든 명품 하나 건져간다.
길거리 위 먼지와 사람들 사이에 덩그러니 놓여있는 발렌시아가.
아니, 이거 얼마씩이에요 이거? 발렌시아가.
발렌시아가를 신어보니 내 발과 완전히 딱 맞았다. 이건 운명이다.
아, 근데 약간 좀 아쿠아 슈즈 신은 것 같은데. 아쿠아 슈즈? 아, 만원? 아, 만원 지금 너무 고민되는데. 발렌시아가 만원?
발렌시아가 속으로 내 발이 들어가는 순간 마치 고무장갑을 끼듯 쏙 들어갔다. 신발은 신은 듯 안 신은 듯한 기묘한 느낌이 들었다. 마치 땅바닥에 맨발로 걷는 기분. 돌멩이와 흙이 발바닥 전체에 고스란히 전해지는 느낌이었다.
발렌시아가. 이거 하나 계좌이체도 되나요? 예, 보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록 만원짜리 발렌시아가 신발을 샀지만 내가 신으면은 명품으로 보일 거란 말이지. 짜잔! 제가 만든 도자기 그릇이에요. 과연 어떻게 완성이 됐을지. 와, 이거 너무 귀여운데? 진짜 식빵 같다. 제가 여기다가 갖고 싶은 명품 브랜드를 박아놨어요. 루이비통. 세상에 하나뿐인 루이비통 그릇. 동묘에서 사온 옷 좀 보여드릴게요. 우선 이 야구 잠바. 이게 어깨가 진짜 넓어 보이더라고요. 제가 영상에서 보면은 어깨가 되게 좁다, 뭐 머리 키운 거 아니냐 그런 말들이 되게 많은데, 제가 그냥 어깨가 좀 좁아요. 좀 되게 운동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좀 보완할 수 있게 야구 잠바 하나를 사왔어요. 이거를 이렇게 입어주면은 어깨가 좀 많이 커졌죠? 어, 진짜 넓어 보인다. 그리고 이거, 이거는 되게 무난한 느낌이죠. 어디에다가 코디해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무난한 잠바. 다름이 아니라 지금 동대문에 왔어요. 그 명품을 좀 사러 왔어요. 동남아에 가면은 그 짝퉁시장이라고 있다면서요. 우리나라에도 밤 열 시가 되면은 열리는 노란 천막, 동대문에서만 볼 수 있는 노란 천막이 있어요. 찾았다. 여기 지금 쫙 펼쳐져 있는 게 노란 천막이라고 짝퉁시장이에요. 짝퉁시장. 근데 이게 단속을 안 하시는 것 같아. 보니까 경찰차들이 그냥 보고도 옆에 그냥 지나가는데, 이렇게 지금 보면은 경찰차가 저기 옆에 막 지나다녀요 계속.
보이죠? 인터넷에서 제가 검색을 해보고 가는데 촬영을 막는데요. 촬영을 못 찍게 촬영을 막아가지고 저도 카메라를 지금 좀 숨기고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카메라를 <laughs> 대놓고 들고 다니면은 찍지 말라고 제재를 하셔가지고 카메라를 좀 숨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치품에 미쳐 새벽에 동대문 노란 천막에 발을 들였다. 골목을 걷자 가장 먼저 나를 반긴 건 프라다 잠바였다. 자세히 살펴보니 태그까지 붙어있고 제법 명품처럼 흉내를 내고 있는 모습이다. 다음은 프라다 가방들이 종류별로 있었는데 마치 프라다 매장이 팝업 스토어 하러 나온 느낌이었다. 그 다음은 톰브라운과 각종 명품 신발과 가방들이 있었다. 색깔과 디자인이 다양했고 마치 작은 명품 박람회에 온 기분이었다.
이런 카드 지갑은 얼마씩?
삼만 원이요?
삼만 원.
네.
다 여긴 사만 원씩.
사만 원.
오, 이거 만져봐도 되나요?
네, 보세요. 가보세요. 보테가, 셀리뉴, 로에베, 입생로랑.
이게 남자가
보테가도 다 남자 거예요, 지금요.
이런 거요?
네. 그 보테가 베네타 아니에요, 저게.
한번 더 보고 오겠습니다.
네네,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이십, 삼십 대 남성 스트리트 패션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스톤 아일랜드 바지. 골목을 걷자 이번엔 또 다른 명품들이 눈앞에 펼쳐졌다. 구찌, 프라다, 스톤 아일랜드, 톰브라운, 디올, 버버리. 손만 뻗으면 다 만져볼 수 있었지만 누가 봐도 짝퉁에 원단은 싸구려였다. 그런데 내가 발길을 멈춘 곳은 바로 지갑이었다. 노란 천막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은 옷이나 액세서리가 아니라 지갑과 가방이었다. 나도 거기서 한참을 서서 지갑을 구경했다.
지갑, 카드 지갑은 얼마씩이에요?
오, 이만 원씩.
이만 원이요?
앞줄 이만 원.
여기 앞줄 이만 원이요?
만져보고 열어보고 주머니에 넣어보기도 하면서. 루이비통 지갑을 가진 지인이 있어서 예전에 만져봐서 아는데 원단이 확실히 차이가 심했다. 노란 천막엔 외국 손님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일본인 관광객이 정말 많았다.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십오만 원.
십오. 이런 건 얼마씩이에요?
아, 다미안이요? 오만 원이요?
지금 노란 천막을 다 돌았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안 사야지. 왜냐면은 양심상, 양심상 짭을 사는 게 맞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오늘 명품을 너무 수없이 보다 보니까 앞으로 사람들이 명품 입고 다니면은 다 짭으로 오해할 것 같아. 저게 진짜 명품일까? 이런 생각이 들겠다. 제가 아까 깜짝 놀란 게 그 인터넷에서 밈으로 떠다니는 막 덩치 크고 막 저 크로스백 들고 다니면서 문신 있고 팔뚝에 그런 분들이 거기서 크로스백을 사시던데? 구찌, 디올 뭐 이런 가방. 한국 사람들은 되게 젊고 막 이쁜 여자분들도 되게 많았고 남성분들도 되게 모델 같으신 분들도 여기서 다 명품을 사가더라고. 명품이 아니지, 짭이지. 아무튼.
하, 여러분, 가품은 팔아서도 안 되는데 사서도 안 돼요. 절대로 사면 안 돼요, 가품은. 이게 절대로 제가 구매하라고 찍은 게 아니에요. 궁금해서 방문한 거지 절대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가라고 찍은 거 절대 아니고요. 가품인데 굉장히 비싸요. 이 절대로 사면 진짜 백 퍼센트 후회해, 진짜.